고양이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고? 얌전하게 봤더니 남의 집 변소 도둑질을 해?
처음으로 그러심더. 저희 집 주변에는 변소가 없어서 예, 용서해 주이소.
아니 그럼 산에 가서 싸든지 땅을 파고 싸든지 해야지. 남의 집 변소 도둑질을 해? 이것도 도둑질이지?
죄송합니다. 이제껏 그랬는데 예, 너무 급해가. 아줌마도 아시지만서도 여자들은 그럴 때가 있잖아 예.
아유, 내가 이런 걸 가지고 파출소를 갈 수도 없고 그냥 아유.
아따, 이게 누구요? 해전의 옆집 세대가니요? 응? 그리고 이 짝은 <laughs> 과부 공씨 아줌씨고. 응? <laughs> 아니 근데 뭔 일담시 요렇게럼 거시기 하고 있다요?
아니 공씨면 공씨지 왜 앞에다 꼭 과부를 붙인대?
아따, 놈들이 그러고 부른 게 나도 그렇게 하는 것이고 그렇게 부르다 본게 나도 입에 붙어버렸지라 찰싹. 그리고 과부를 과부로 가지고 과부님이라고 합디요. 나도 호래비니까 놈들이 호래비 최씨라고 하나요? 내 근다고 남들한테 시비 건져 없어라.
아유, 내가 말을 말아야지.
아니 근데 진짜 뭔 일이다요?
아무 일도 아닙니다. 그냥 갈 길 가이소.
아무것도 아닌데 요렇게 구시기하게 울고 있다요. 나가본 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데.
아, 진짜로 아무 일 아닙니다. 그냥 가던 길 가이소.
아유, 우리끼리 얘기할 테니까 호래비 출신은 어서 가봐요. 참견 말고.
어떠! 그것은 사람 사는 도리가 아니지라. 여기 세댁도 그라고 과부 공씨 아줌씨도 그라고 다 같은 동네 사람 아니요. 그랑께 어려운 일 있으면 뭐다 도우면서 사는 게 그 시기 하단께요.
아재요. 진짜로 아무 일 아닙니다. 가던 길 가이소.
그라요? 정말 아무 일도 아니지라. 나가본께 서 있는 뽐새가 도둑질하다가 걸린 건 맹키론 그냥 그 시기여서 안 그라요?
도둑질은 무슨 그런 거 아닙니다. 그랄게네 퍼트 가보이소.
무슨 말이야? 변소 도둑도 도둑질이지?
하지마요.
아따, 야그가 고로코롬 된 것인게라. 아, 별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그런다요. 저 아줌씨가 쪼까 참으면 되겠네요, 그지?
아니 뭘 참아요? 아니 말이 나와서 그러는데 이 동네에 여기 새댁 같은 사람이 한둘인 줄 알아요? 댁들이 이사 오기 전엔 농사나 지으며 사는 조용한 동네였는데 대단지 사업이다 뭐다 해서 사람들이 몰려와서 죄다 쓰레기 천지에 농사 지어놓은 거 훔쳐가고 이젠 남의 집 변소 도둑질까지. 내가 일 년이 넘어도 똥 풀 일이 없던 사람인데 이제는 한 달이 멀다 하고 변소가 가득 차니 안 그래요? 딸이랑 둘이 살면서 똥 푸는 것도 고역인데 이래도 내가 이해해요? 신경 안 부는 게 다행이지? 아이고,
응, 아따, 참말.
딸이랑 둘이 살면서 똥 푸는 게 얼마나 힘든데 남의 속도 모르고서 이해를 하라고. 남편 없어서 서러운데 이제 남이 싼 똥까지 퍼야 하나.
그것은요.
아이고.
아따, 참말.
하지마요. 죄송합니다. 앞으로 동안 살게요.
아이, 그러게 좀 짝짝싸! 아이고.
나가 풀라요.
뭐요?
나가 여기 새댁이 싼 것 가정 공씨 아저씨 변속간똥 내가 다 퍼줄라요. 응? 이러면 해결됐단게요. 그죠? 예?
하지 마요.
예.
다음에 뵙겠습니다.
어디 그, <laughs> 아, 얼마나 싸졌겠는지 몰라도 나가 다 퍼줄 텐게 걱정 마시오. <laughs>
아이고, 이러니 호래비를 못 면하지. 여자 속도 모르서 그냥 씨부리면 다 말이라고. 어이구.
아따, 그것이 뭔 말이다요?
아니, 됐고요. <clears throat> 언제 퍼줄 거예요?
예? 아, 똥말이요.
아, 그래요, 똥이요.
지금 같이 가서 봅시다. 가서 봐야 양이 얼마나 되는지 어디다 나를 것인지 알 거 아니요.
따라와요.
과부 사정은 호래비가 한다고. 그동안 똥 푸느라 얼마나 힘들었어. 이? 어? 시상엔 말이요. 사내가 헐리라고 이 안 하게 할 일이 나눠져 있다 안 왔디요.
아유, 시끄러워요.
아따, 다리 아플 때네 엎이시오.
아, 대체 왜 이러는 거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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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코피.
어, 미안해요, 괜찮아요?
났으면 큰일 났지요.
이 길을 지랄하고 자빠졌네. 아유.
<laughs>